반갑습니다. 투자의치의 창원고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스틸리온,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엠텍입니다. 최근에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쌓여갔던 그런 종목들이죠. 어제부터 이제 공매도가 금지가 되었잖아요. 내년 6월까지 이제 공매도가 전면 금지가 되면서 공매도가 많이 쌓여갔던 종목 위주로 강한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모두 상한가를 갔었죠. 어제. 굉장히 특이한 경우죠. 이 한 종목 한 종목이 상한가 간 것도 굉장히 특이한 경우인데 이 세 종목 모두가 상한가 간 거는 아주 이례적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외국인들 중심으로 숏커버링이 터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뭐 총선용이다 어쩌다 뭐 그런 말이 있는데 뭐 실제로 뭐 그런 고민도 했겠죠, 그죠? 그렇지만 우리 이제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간에 이제 시장이 너무 많이 내렸잖아요, 그죠? 또 그렇게 내려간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공매도고, 공매도가 이제 금지가 되면서 이제 강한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개별 종목들 잘 공략해서 큰 수익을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종목들로 대응 전략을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좀 창출할 수 있을 겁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구독자 이벤트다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에요. 한번 상승하게 되면 200%, 300%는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1년에 이는 종목들이 몇 종목 안 되거든요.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 세력 매집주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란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 세력주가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앞으로 구체적인 맥점이 나왔을 때 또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손발만 잘 맞추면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 추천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좀 많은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었죠. 삼영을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여기서 10%, 오늘은 11%까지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었어요. 주성 엔지니어링은 이제 금요일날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13% 그렇게 이제 종가에서 마감이 됐는데 내일 좀 더 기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은 이 세력선을 돌파하게 되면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좀 살펴보면서 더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대응해드리긴 힘들어요. 이 종목은 문자 주셨던 분들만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종권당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26%까지 오늘은 급등 흐름이 나왔어요. 다른 차트를 좀 보면은 이 창원고래 차트죠. 이때 이제 설명을 드리기를 이 세력선을 돌파하게 되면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었습니다. 뭐 내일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올라갔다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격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SK하이닉스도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오늘은 한 5.7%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강한 흐름이죠. 반도체 관련주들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계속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이 세력선을 돌파하게 되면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내일 상황 보면서 뭐 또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격 매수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또 많은 종목들 있잖아요. 오늘 추천해드릴 종목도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이제 상승이 나왔던 거는 다시 한번 더 기회를 엿봐야 된다. 그래서 좀 기다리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만 추가적으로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죠. 오늘은 6.9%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내일까지 살펴봐야 되겠죠. 그죠? 요 위에 세력선이 있으니까 어떻게 흐르는지 한번 보고 뚫으면 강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눌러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것을 돌파하지 못하면 적당하게 수익을 또 챙겨야 되는 그런 상황에 와 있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계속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추격 매수는 안 하시기 바랍니다. 서진 시스템인데 우리가 이날 추천을 해드렸었죠. 올라올 때부터 우리가 관심 가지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은 5.6% 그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까지 좀 여력이 좀 남아있죠. 그래서 내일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맞고 내려올 가능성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수익을 챙겨야 되는 그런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급등해서 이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굉장히 강한 힘으로 이해를 하고 계속 살펴봐야 돼요. 근데 꼬리 달리고 내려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계속 지켜보면서 대응을 좀 해가야 됩니다. 이 종목도 이제 추가적으로 대응해드리긴 좀 힘들어요. 이미 이제 급등하기도 했고 또 많은 분들이 좀 문자 주셨기 때문에 더 대응해드리기는 힘들고 매도 대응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죠. 오늘은 4.5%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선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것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 상황을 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추격 매수하기는 힘듭니다. 나중에 다시 기회가 와요. 21선 감아서 돌아 올라오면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공략하면 됩니다. 차분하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또 오늘 보셨던 그런 종목들 꾸준하게 수익을 좀 창출하고 싶은 그런 종목을 좀 추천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됩니다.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근데 선착순 30명이지만 좀 빨리 마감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빨리 문자 보내주셨으면 좋겠고, 만약 이게 마감이 되면 저희 창원 고래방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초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훨씬 더 많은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도 해드리고 있고, 뭐 종목 대응 전략들, 그리고 포트폴리오, 시장의 흐름도 계속 이제 점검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도 꾸준하게 업데이트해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뭐 어쨌든 계좌가 좀 손실을 좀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최근에 너무나 이제 시장이 안 좋았으니까.
그게 빠르게 이제 계좌 복구할 수 있도록 그런 측면에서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 지금 바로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세로 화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제목 밑에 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상세 설명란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에다가 창원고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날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초대 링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 화면이 나오고 우리가 수익 인증했던 부분도 나오고 그 다음에 무료 체험방에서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는지 그것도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것도 좀 확인을 하시고, 그래서 문자 받아보실 성함하고 이제 연락처 남기시고 참여 이것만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대표번호 1668-5230 이 번호로 문자가 가게 될 거예요. 종목 추천도 이 번호로 가게 됩니다. VIP 종목 추천도 이 번호로 가게 되니까 그런 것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거기에 있는 링크, 이 투자 예측 무료 체험 시즌5 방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뒷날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신청하시자마자 바로 이 문자가 가게 될 겁니다. 밤중에 이제 들어오시면 저희가 별도로 인사를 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 새벽부터 다양한 정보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부터 잘 참여하셔가지고 수익도 남기시고 계좌 손실이 좀 많다면은 계좌 복구도 해 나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발만 잘 맞추면 되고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상반기 때 가장 핫한 종목이 바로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 있죠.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손실을 좀 많이 봤어요. 이때부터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쌓여갔었거든요. 근데 주가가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 버렸죠. 공매도 한 입장에서 주가가 내려가야 이익을 얻는 거잖아요. 근데 주가가 올라가면서 숏 커버링 그리고 숏 스퀴즈가 터지면서 굉장히 강하게 상승이 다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깊은 이제 눌림을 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깊게 눌러줄 때 뭐 사람들이 이제 2차전지는 끝났다, 에코프로비엠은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계셨습니다. 박순혁 이사가 욕도 많이 얻어먹었죠. 사실은 이때 박순혁 이사 때문에 돈 번 개미들이 많은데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니까 다시 욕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어차피 투자는 우리가 우리 기준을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박순혁 이사가 뭐라고 하든 간에 우리는 우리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끌려다니지가 않아요. 이렇게 깊게 눌러줄 때 다른 채널에서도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계속 분석을 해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게 있죠. 2차전지는 끝나지 않는다. 한 번도 죽은 적이 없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다. 결국 어떤 파동을 그리든 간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조정을 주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그랬죠. 결국은 한번 큰 반등 흐름이 나오는데 반등 직전에 이제 잡아내는 게 중요한 그런 숙제가 남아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 이렇게 조정을 줄 때는 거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이제 공매도 때문에 이렇게 주가 내려간 거거든요. 여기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이 나가는 적이 전혀 없습니다. 결국은 주가는 한 번 더 크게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한다면 결국 21선 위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 밑에서는 그냥 지켜만 보는 거고, 여기서 224일선 지지한다고 해서 바로 공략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지켜봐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21선 위에 올라올 때부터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는 21선 위로 올라왔죠. 여기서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224일선 살짝 걸쳐져 있는 형국이고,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갔죠. 상한가까지 갔으니까. 근데 이런 자리에서 이제 종가로 매수해 볼 만 하겠지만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바로 매수하면 안 됩니다. 이런 자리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나온 거잖아요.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한 지점이니까. 이렇게 갭을 많이 띄우고 가면 또 우리가 따라 붙으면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가서 또 수익을 주기에는 좋지만은 그렇게 밀리는 경우가 거의 한 90%예요. 확률이 그만큼 높습니다. 굳이 또 이런 자리에 들어갈 이유도 없고 더 안전한 자리가 많은데. 근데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맞아요. 지금 바로 매수해야 되는 지점은 아니지만, 왜냐하면 진짜 전체적인 추세가 이제 바뀌었잖아요. 그죠? 근데 조심스러운 게 이렇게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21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격이 벌어져 있으면 하락 추세든 상승 추세든 하락 추세든 간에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와요. 여기서 보시면 이격을 벌렸죠, 좁히죠. 벌리고 좁힙니다. 그죠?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벌렸다 좁히고 벌렸다 좁히죠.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일단 이격을 벌렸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숏 커버링 터지면 이렇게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강한 흐름 속에 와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이 상한가 간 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거든요. 일단 112선도 이탈했다가 다시 올린 그런 지점이고, 61선도 돌파를 했고, 딱 하나 걸리는 건 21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눌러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단타적인 관점에서 이런 자리에서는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음봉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매수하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공략을 해가야 돼요. 오후라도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 내일 이렇게 양봉 흐름이 나오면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단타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쭉 올라와 장대 양봉이 있으면은 그 뒷날까지 지켜보는 건데, 그럴 가능성보다는 뭐 꼬리 달리고 내려올 가능성이 좀 더 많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여기 저항선들이 다 있거든요. 이 세력선들인데 이거 다 돌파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과정이 그리 녹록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21선 끌어올리고 그렇게 다시 한 번 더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공략한다면 짧게, 여기서는 좀 더 길게 그렇게 수익을 좀 챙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종목이죠. 우리의 전망하고 많이 다르게 올라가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래요. 에코프로비엠이 이렇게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한 전문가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어떤 특이한 경우를 또 걸릴지 지금 상황에서 뭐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확률적으로는 이렇게 눌러줄 가능성이 더 많다. 만약에 111선 이탈하면 이까지 깊게 또 눌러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매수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그런 숙제는 좀 남아 있습니다. 매도적인 관점에서는 지금부터 이제 매도하면 안 되겠죠. 그죠?
지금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죠. 추세가 전환되고 있는데 깊게 눌러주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문자로 대응 전략을 좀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BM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BM. 그럼 에코프로 BM으로 이해를 해서 저희가 대응 전략과 매도 매수 맥점 나왔을 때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문자 보시고 그대로 대응만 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구독자 이벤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반드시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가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채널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포스코스틸리온입니다. 이 종목도 굉장히 강한 종목이에요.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하는 파동이 이제 두 번이나 나왔거든요. 우리가 역사적 신고가를 만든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을 꾸준히 가져야 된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그만큼 힘이 강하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이 종목도 보면 여기서 이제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없어요. 그리고 계속 흘러내렸죠. 그리고 저점을 높인 상태에서 다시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거든요. 굉장히 강한 흐름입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종목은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차트를 좀 확대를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물량이 한번 들어왔죠. 그러면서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잖아요. 계속 그냥 물량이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는 적이 없습니다. 끌어올리고 조정을 주고 끌어올리고 조정을 줬죠. 우리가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죠. 저희 창원고래 개인 채널에서 한번 추천을 해드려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옵니다. 구독자가 한 700 몇 명 정도 되는, 한 800 몇 명 정도 되죠. 채널 만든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 채널 꼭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투자 정보를 꾸준하게 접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현재 빠졌다 다시 올리는 지점이거든요. 어제 이제 공매도를 금지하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9%까지 상승을 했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111선에서 지지하고 있는 형국이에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생각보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이제 빠지면 21선까지 내려오게 될 거거든요. 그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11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옵니다. 이렇게 바로 수직 상승해서 지금부터 바로 출발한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겠지만 어떤 파동을 그리든 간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에게 200%, 300%가 아니라 그 이상의 수익도 챙겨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만큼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반드시 체크하고 계셔야 돼요. 이 종목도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게요. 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선착순 30명입니다. 100명은 너무 많아요. 저희가 무리입니다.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대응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도 계속 대응해드리니까 고래방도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차트를 보면 이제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이 물량들이 나가는 흔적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한번 끌어올릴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승 직전에 잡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이 종목은. 그리고 기업 내용도 굉장히 괜찮아요. 대표적인 원전 관련주기도 하고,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사업 쪽으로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이탈했다 다시 끌어올렸죠. 이거는 절대 개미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개미들이 순매수를 하지 않거든요. 굉장히 공포스러운 자리잖아요.
이 하방이까지 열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파동들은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보셔야 됩니다. 추세선을 꺼보면 이런 추세선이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삼각수렴이 이루어지고 있는 자리고, 이런 자리이 이제 변곡점이 되는 거죠. 여러분께서도 너무 잘 아시잖아요. 너무나 기초적인 부분이니까 사실은 주식 공부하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여기에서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매수를 하는 거고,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매도 또는 관망을 하게 되겠죠. 그럼 이 전체적인 추세가 바뀌는 자리가 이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큰 수익을 목표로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근데 이런 자리에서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이 다 달라집니다. 큰 수익은 여후에부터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략한다면 아마 여후에서 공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마다 또 성향이 다르니까 어쨌든 단기든 스윙이든 장기든 맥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창원고래 채널에서는 계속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선을 이탈할 때 이때 저희들이라면 아마 손절을 했을 것이다. 가지고 있었다면, 그러고 나서 나중에 다 448선 위에 올라왔을 때 다시 잡겠다. 왜냐하면 큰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손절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직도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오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손절하기가 더 어려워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드리기를 하락 추세가 많이 꺾였다고 그랬죠. 공매도 때문에 이제 많이 내렸는데 이 하락 추세가 완만해졌기 때문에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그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7.3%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죠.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한다면 결국은 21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부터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여기서 매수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직 매수를 안 해서 지금 지켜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여기서 공략한다면 1차적으로 여기까지 봐야 돼요. 근데 이거 만약 올라가고 간다 그러면 이제 계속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눌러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1차적으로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런 자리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는 자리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큰 수익은 여기 위에입니다. 장기 맥점은 여기 위에 올라올 때 그때부터 우리가 살펴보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그 전까지는 짧게 짧게 먹고 가야 됩니다. 매도도 생각하신다면 지금 자리는 매도는 아니죠. 그죠? 어쨌든 기술적 반등이라도 이까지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공매도가 이제 금지가 됐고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쌓여갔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상한이 이루어지면 또 생각보다 강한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실시간으로 계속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두산 에너빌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또 매도 맥점, 매수 맥점 나올 때 바로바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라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 엠텍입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보면 이 박스권 매물 다 소화를 했죠. 이런 파동을 통해서 이 앞에 매물 다 소화를 한 거거든요. 이 포스코 엠텍 영상은 제 개인 채널 창원고래 채널에 상세하게 좀 풀어놨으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파동 자체가 예사롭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읽어내실 줄 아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강한 세력이거든요. 이런 파동을 통해서 저점을 높이면서 이 앞에 매물 다 소화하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큰 상승이 나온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났느냐? 그렇지 않아요. 아직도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상승 직전에 물량이 집중되어 있죠. 여기서 물량이 집중되어 있는데 이 과정에 있어서 거래가 많이 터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앞에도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고 세력이 들어왔는데 그 세력이 나가려면 아직 멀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결국은 이 파동보다 훨씬 더 큰 파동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추천을 해드렸었죠. 근데 우리가 이제 공략한다면 결국 61선 위로 올라왔을 때 그때 공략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았을 뿐이에요. 결국 이 세력들이 나가는 적이 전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26%까지 이제 급등을 했죠. 이것도 이제 공매도가 쌓여가면서 공매도를 금지를 하니까 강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111선인데 지금부터 대응을 잘해야 돼요. 살짝 이제 21선이 돌아섰죠. 깊게 눌러줄 수도 있고 이렇게 자리 잡으면서 21선을 끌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갑자기 급등 흐름이 나오면은 뭐 짧게 수익을 좀 챙기고 나와야 될 거예요. 그리고 눌러줄 때 다시 잡고 지속적으로 이제 살펴봐야 되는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여기서 우리가 그냥 지켜보는 거거든요. 그냥 어떤 흐름을 그리는지 가끔 가다 이제 살펴보는 자리인데 지금부터는 매일같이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적지 않은 수익을 줄 거예요. 이거 꼭 관심을 가집시다. 4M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4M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매수 맥점 나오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수익 나시면은 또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좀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도 함께 해드리고 있다고 그랬죠. 이 선착순 30명인데 이게 빨리 마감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다른 채널에서도 같이 분석하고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마감이 되면 저희 창원고래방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를 문자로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바로 이 고래방에 함께 하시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영상을 보시면 제목 밑에 제목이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면은 그 밑에 보면 자세히 보면 더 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와요. 쭉 펼쳐집니다. 거기다가 저희가 신청 링크를 걸어놨어요. 이 링크를 통해 가지고 신청을 하시면은 24시간 여러분들께서 바로 지금 바로 초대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창원고래 투자 예측의 창원고래 무료 체험방이니까 그걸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돼요. 그 뒷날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뭐 어떤 경우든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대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봤던 종목들 또 강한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꾸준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지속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문자 편안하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바닥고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물량이 들어오면서 이 앞에까지 매물을 소화를 했습니다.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는 거래는 없습니다. 반드시 계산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겁니다. 나가는 적이 없거든요. 결국은 이 세력들이 수익을 창출하고 개미들에게 이제 물량을 넘기고 그 다음에야 우리는 이 종목에 대해서 투자로서 가치를 잃었다, 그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이렇게 조정을 줄 땐 거래가 없고 다시 끌어올렸는데 조정을 줄 땐 다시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111선에서 딱 지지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그리고 짧게 이제 쌍바닥 만들고 올리고 61선, 21선이죠. 21선도 돌파한 형국입니다. 우리가 이제 편안하게 공략하려면 물론 이제 21선 위로 올라올 때가, 61선이죠. 61선 위로 올라올 때가 가장 좋기는 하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이 종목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111선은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고, 만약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도 눌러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그런 숙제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번 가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이 패턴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수익을 좀 줄 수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노리고 들어가는 거죠. 때로는 짧게 먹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목표는 여기까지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여러분들에게 좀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 문자 보시고 어떤 종목인지 알고 또 관심 종목을 등록해 놨다가 저희가 매수 신호 드리면 그 매수 신호 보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드시 관심을 좀 가져봅시다. 고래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선착순 30명입니다. 10명입니다. 10명. 왜냐하면 세력 매집주는 우리가 이제 30명까지는 좀 무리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채널에서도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만약에 매수가 좀 많이 몰리면 어느 쪽으로 좀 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고생스러워요, 서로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응해 드릴 수 있는 그 영역이 딱 10명인 것 같아요. 세력 매집주는 딱 그 정도가 적합합니다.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는 게 좋겠죠, 그죠? 물론 저희 창원 고래방에서는 함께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확실하게 이 종목으로 대응해서 수익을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이것만 눌러주시면 돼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 꾸준하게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업 탐방을 전문으로 가잖아요. 거의 매주 가거든요. 매주 가서 또 관계자들 만나고 이야기도 듣고, 또 저희가 이제 파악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 체크해 가지고 또 보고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는 지금 무료로 좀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도 좀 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 보고서만 좀 꾸준하게 살펴보셔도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건 얼마 전에 갔다 왔던 신성통상이고, 이건 M2I죠. 이 기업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갔다 왔던 기업이 유비벨록스, 팅크웨어 뭐 이런 기업이 있습니다. 팅크웨어는 얼마 전에 또 수익을 챙겼던 그런 종목이죠. 그리고 AP위성입니다. AP위성도 한번 갔다 왔어요. 근데 이게 순차적으로 이제 보고서가 나오게 될 겁니다. 갔다 오자마자 이제 보고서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저희도 이제 자료 정리하고 또 더 상세하게 체크할 것들은 좀 체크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보고서를 만들어 드리는 거거든요. 대응 전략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꾸준하게 받아보시면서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구독자에게만 드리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또 요즘 같은 시장에서 계좌를 좀 쉽게 복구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좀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들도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 주시고 도움이 된다면 다른 분들에게 또 공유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